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 라닉스를 보려고 합니다. 자, 라닉스가 지금 양자 컴퓨터 관련 이슈로 오늘 또다시 급등을 했고, 사실 이렇게 급등하고 나서 뭔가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인 것 같죠. 사실 여기서 더 갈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라닉스가 사실은 상단에 조금 막힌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는 느낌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볼 때 큰 흐름은 꺾인 게 없어요. 다만 순간적으로 주춤하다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이 다들 이제 자리가 다 다르잖아요. 많이 오른 애도 있고 아예 못 오른 애도 있고 오르다가 눌림받은 애도 있고 이게 다른데, 제가 자리 좋은 종목 위주로 단타 추천을 조금 드릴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거 상한가 나왔거든요. 자, 그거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우리 자신감 가질 수 있도록 좋은 종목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를 1만 남기세요. 그럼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1 뒤에 라닉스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일단 구독자 소통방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이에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요것만 눌러주셔도 제 채널이 성장하겠죠. 제가 영상 찍는 재미가 붙을 거고, 영상에 굳이 말 안 해도 되는 내용들까지 제가 썰 열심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라닉스 시작합니다. 네, 먼저 제가 오늘 추천드린 한라 IMS를 볼 건데 요거는 주봉이에요. 자, 주봉에서 급등하는 모양이 나와 있었고 매수 타점이 잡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은 여기 보이는 파란 이평선이에요. 주봉 기준으로. 자, 이 라인 부근에서 오르는 걸 사는 건데 이게 뭐냐면 ABC 조정 3파입니다. 파동 이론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지만 저는 조정 파동에 조금 집중을 하거든요. 조정 파동 뒤에는 급등. 이 패턴을 저는 되게 좋아해요. 자, 1년짜리 캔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올해 이 패턴으로 가는 애들이 코스피가 있고 삼성전자가 있고 삼성전기가 있습니다. 자, 네이버도 똑같고 그 다음에 로보티즈, 로보스타, LNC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지금 이 패턴으로 가고 있고, 지난주 주봉 기준으로는 세로닉스 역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ABC 조정파동 뒤에 급등이 나왔어요. 한라 IMS 같은 경우도 일단은 자리도 괜찮았고 조정도 예쁘게 받았고, 그럼 제가 추천드렸거든요. 자, 일봉 한번 볼게요. 네, 일봉 같은 경우에 보면 이게 이번 주죠. 월화수목인데 화요일날 모든 라인 위로 올라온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 밑으로 아래꼬리 만들어지는데 모든 라인들 다 지켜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시가에 추천드렸고, 사실은 전고점 넘어가는 거 보려고 했는데 이거 그냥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호재가 떴어요. 그래서 지금 한라 IMS 일단 상한가고 내일 아침에 갭 뜨는 걸 조금 볼 건데, 요런 식으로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 거래하면서 수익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분 1 남기셔도 괜찮고 1 뒤에 라닉스라 써서 보내셔도 괜찮아요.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1만 보내는 분들께는 단타 종목 추천 문자 한번 제가 단발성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라닉스를 네이버에서 검색하니까 양자컴, 양자컴 나오죠. 지금 양자컴 관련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실제로 이제 미국에서 뭐 아이온큐나 이런 종목들을 조금 봐야 되겠지만 일단 지금 라닉스 개별적인 흐름이 일단은 좋아요. 다만 현재 시점 기준으로 봤을 때는 라닉스가 지금 위에 살짝 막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를 뚫으면 위로 쭉쭉 갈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못 간다? 조금 조정 더 받았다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라닉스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라닉스 최근 캔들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1년짜리 캔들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 5년 이평선 생겨났고 얘 밑으로 지금 내려와 있죠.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얘는 그냥 5,000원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그럼 올해 같은 경우에 이거 5,000원 위로 가느냐 못 가느냐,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다만 내년 되면 얘가 조금 내려오겠죠. 그럼 내년에 만들어진 이 캔들이 이걸 위로 뚫느냐 못 뚫느냐 이걸 봐야 돼요. 물론 5년이란 숫자 자체가 특별하게 의미는 없지만 연봉에서 일단 만들어진 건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린 상한가 났던 한라 IMS 연봉 보시면은 10년 평균 이평선 떡하니 지키고 있다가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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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일단 볼 수 있는 거 5짜리라도 넘어가면 좋겠다. 그래서 5,000원에는 일단은 저항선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월봉은 추세입니다. 추세. 자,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라인 밑으로 쏙 들어왔겠죠. 여기 22년 4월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평선 찌르고 찌르고 위로 올라갔지만 다시 내려오고 올라갔지만 다시 내려오고 지금 이러고 있죠. 근데 지난달에 많이 오르면서 라인 위로 쑥하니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번 달 같은 경우에 그전과 다르게 뭐냐면 꼬리가 이 라인을 지켜내고 있죠. 캔들 몸통이 작아요. 그럼 일단은 조정이 끝났다 보는 거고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게 이번 달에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이런 패턴이라면 다음 달부터 이렇게 본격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물론 이번 달도 지금 뭐 못 올라간다 그게 아니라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번 달에 이런 모양으로 끝이 난다면 다음 달에 11월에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면서 여기 있는 라인이 대략적으로 5년 평균 가격이거든요. 이 라인 만나러 한 번쯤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라닉스가 일단 추세는 바꿔놨고 얘를 뚫느냐 못 뚫느냐 이제 그 싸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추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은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 다만 확실하게 위로 뻗어가려면 5,000원 위로 훌쩍 넘어가야 된다. 요걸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라닉스 주봉을 보겠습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 파란 라인 위에 있죠. 이러면 일단은 상승 추세인 게 맞아요. 다만 여기 라인에 막혔고 여기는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여기 박스권이죠. 요 사이에서 지금 몇 주 동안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는 동안 일봉에서는 21선을 만났고 21선 지지받고 올라왔고 요런 흐름인데 일단 지금 원래는 일봉이 21선 위로 올라가는 순간 월봉, 양봉 확정인 게 맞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음봉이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 만약에 21선 지키고 있지만 이달 말까지 그냥 횡보를 내버린다. 이거 11월 시작하자마자 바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까지 흐름은 괜찮아요. 전제 조건은 21선이 깨지지 않아야 된다. 그거만 안 깨지면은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 라인이 이렇게 쫓아 올라오고 있죠. 이 라인 당장 안 만나도 상관없어요. 일방적으로 갈 때는 뭐 중간에 꼬리가 달리기도 했지만 요거 무시하면 어때요? 계속 내려왔죠. 이 라인과 지금 가까워요. 가까운 곳에 돌파가 나왔고 조금 눌림받으면서 얘가 쫓아왔고 그런 동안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홀딩이 맞습니다. 그래서 5,000원대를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요걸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이버 종토방입니다. 자, 네이버 종토방 보면은 와, 수익기원님 일 열심히 하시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인생 뭐 있노 안 그래? 요분도 지금 글을 2개나 쓰셨고, 사실 왔는가 여기도 지금 글을 썼죠. 사실 이 네이버 종토방에 재밌는 글도 많고 도움되는 글도 많은데 실제로 여러분들한테 모든 글이 도움되는 건 아닙니다. 쓸데없는 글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정말 투자에 진심인 분들 모여서 정말 소통하면서 으쌰으쌰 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고 정말 투자에 진심인 분들 모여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 종목 추천을 좀 꾸준하게 드리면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타점이 대부분 일정해요. 일봉이든 주봉이든 공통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조금 캐치를 해보세요. 뭐 궁금한 거 물어보셔도 제가 답을 드릴 거예요. 자, 숫자 1이라 쓰시고 라닉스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네, 라닉스가 일단 큰 틀에서 조정은 끝난 느낌이에요. 일봉 보니까 지금 괜찮거든요. 다만 여기 있는 연두색 라인이 이렇게 쫓아 올라오면서 얘를 조금 지키면 좋겠어요. 그러면 지금 이번 달 시가가 여기니까 이거 안 넘어가더라도 넘어가도 상관없고 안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제가 볼 때 이 라인 안 깨지면 11월에 급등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소통방에도 그렇고 단타 추천도 제가 한 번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라닉스는 조금 더 올라가길 바래보자. 대신에 5,000원까지 가면 물론 지금부터도 많이 가는 거지만 요거 훌쩍 넘어가면 속도 붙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숫자 1만 아래 보이는 번호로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해 드릴 거고 1 뒤에 라닉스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